안녕하세요, 아이샤입니다. 네, 팬톤에서 이천십구 올해의 컬러로 바로 리빙코랄을 선택을 했는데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블러셔 다섯 가지 종류를 좀 다른 텍스처로 골라봤어요. 같이 한번 비교해서 보도록 할게요.
더샘의 싱글 블러셔는 웜 톤에게 잘 어울리는 컬러로서 파우더 입자가 피부에 부드럽게 발려서 자연스럽게 연출해줘요. sebum control 파우더가 들어있어서 땀과 피지를 흡수해주고 지성 피부에도 알맞은 파우더였답니다. 다만 가루 날림은 조금 있는 편이더라고요. 블러셔로 워낙에 유명한 클리니크에서도 한번 골라봤는데요. 코랄 컬러에 약간의 핑크기가 조금 더 도는 컬러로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쿨 톤이라서 코랄 컬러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에게 어울리는 컬러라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스틱 타입으로 된 블러셔인데요. 오일리함이 없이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크림한 벨벳 타입의 텍스처를 가지고 있답니다. 다섯 가지 제품 중에서 발색도 가장 잘 되고 지속력도 좋아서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쿠션 블러셔인데요. 컬러가 리빙코랄 컬러에 가장 가까운 컬러였어요. 초보자들도 쉽고 자연스럽게 치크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손에 묻히지 않아서 편리했는데 다만 지속력이 조금은 아쉬운 제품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제품은 워터 블러셔로 부드럽게 붓처럼 편하게 발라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손을 이용하셔도 좋고 퍼프를 사용하셔서 부드럽게 펴 발라주셔도 된답니다. 은은하게 물든 것처럼 표현해주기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의 리빙코랄 컬러 블러셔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세요? 마음에 드는 제품 찾으셨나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 들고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더 예쁜 메이크업 하도록 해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